대구 콘서트 마친후 동원의 깜짝 행동 팬들과 함께 쓰레기를 치운 정동원. 왜 정동원은 이런 일을 해야 하는가요? 팬들 모두 놀라버렸다. 오늘 오후 정동원과 미스터트롯 탑6 대구 콘서트가 3만 명 이상의 관중들의 뜨거운 환호와 함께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2시간 연속으로 정동원과 미스터트롯 탑6 멤버들은 팬들을 한 감정에서 다른 감정으로, 때로는 열정적으로, 때로는 깊이로 데려갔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가수 정동원이 신곡 내 마음속에 제일 좋은 것도 선보였습니다. 가수 정동원이 이 내 마음에 가장 좋은 것의 첫 대사를 부르는 순간부터 수천 명의 팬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코로나19 전염병으로 오랜만에 팬들이 자신의 아이돌을 다시 볼 수 있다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보통 콘서트가 끝나면 아티스트는 무대 뒤에서 휴식을 취하고 다음 공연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정동원과 미스터트롯 탑6은 무대에 서서 스태프들이 마신 페트병을 집는 것을 도왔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그의 행동은 팬들에게 강한 영향을 미친다. 팬들이 가수 정동원이 스태프들의 쓰레기 수거를 도와주는 모습을 봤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 정동원 팬들과 트로트 탑6씨도 콘서트 조직위원회 직원들과 함께 쓰레기를 줍기 위해 달려갔습니다. 지난 밤 대구 공연이 끝난 직후 미스터트롯과 정동원 팬들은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함께 머물며 쓰레기를 치우고 청소했습니다. SNS에 어젯밤 공연 사진을 공유한 정동원의 팬은 정동원 팬 커뮤니티에서는 공연이 끝나고 쓰레기를 치우는 것이 습관이자 문화가 됐다. 이번 가비지 수집은 정동원의 전화나 소셜 네트워크상의 논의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의 쇼가 끝날 때마다 하는 관습이었다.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는 정동원 팬들의 아름다운 행동을 높이 평가합니다. 와, 정동원 팬들도 개성이 좋다. 저는 정동원 팬은 아니지만 그들의 행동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2월 20일 오후 7시 팬들은 대구에서 정동원과 미스터트롯 탑6의 세 번째 콘서트를 계속 볼 예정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